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푸딩제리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뭐냐면 스마일이라는 게임이에요. 이거는 혹시 여러분들 이트라는 영화 보셨어요? 클라운이라는 광대가 영어로 클라운인데, 광대가 어린이들을 납치해서 잡아먹는 그런 이제 어린이들의 공포를 먹고서 힘이 강해지는 광대가 있어요. 그런 영화가 있는데 그 광대가 여기 로블록스에 출연을 했어요. 바로 이 게임에 있는데 그 광대를 피해서 생존을 하면 되는 게임입니다. 자, 지금 한 50초 정도 남았는데 다른 친구들이 어떻게 플레이를 하고 있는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오, 친구들이 지금 갑자기 엄청 많이 죽었어요. 이 친구는 뭐지? 지금 생존자가 없나? 생존자 여기 있다. 지금 여기서 숨어가지고 그 광대를 이제 피해가지고 여기 숨어 있는 거예요. 이제 광대는 이 생존자들을 찾아다니면서 이제 죽이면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자, 여기에 지금 생존자가 3명이나 있네. 저 친구, 이 친구도 여기 있어요. 어머, 이 친구는 <laughs> 팔뚝에 그냥 문신을 와 엄청 많이 했어요. 머리도 되게 특이하고 머리를 파마를 <laughs> 금방 미용실을 갔다 온 듯한 그런 복장이네요. 드디어 이제 끝났습니다. Survivors 생존자들이 총 4명이 있네요. 자, 그러면 인터미션 쉬는 시간이 한 30초 정도 남았으니까 여기 파쿠르가 있거든요. 아유, 밀지마! 이야! 아, 저 자식, 저 친구 진짜 못됐네요. 게스트 친구인가요? 아, 왜 이렇게 성격이 급해. 천천히 가야지. 어? 아, 정말. 자, 시작이 되기 전에 이렇게 파쿠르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서 쟤네 왜 다 떨어지지? <laughs> 왜 다 떨어지는 거야? 여기는 없어요. 아무것도 없고 그냥 이렇게 파쿠르를 연습하는 곳이에요. 자, 여러분 이제 곧 시작이 돼요. 뭐야? 아, 여러분 이거는 다른 게임과 좀 다르게 1인칭으로 시작을 해요. 저의 모습을 따로 볼 순 없고 이렇게 진짜 제 눈으로 보는 듯한 그런 시각을 가지고 있어서 시야가 좀 되게 답답한 느낌은 있지만 이게 좀 더 스릴감 있고 그렇거든요. 일단 빨리 숨을 곳을 찾아야 해요. 여러분, 저 여기 숨을까요? 저 여기 안 보이는 거 맞나요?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데 제가 여기 들어가면 안 보이는 건지 모르겠어요. 드디어 이제 시작됐어요. 저는 인간이래요. 그래서 일단은 그 클라운이 광대가 저를 잡기 전에 이제 flashlight를 꺼놓으라고 지금 경고가 떴거든요. 저는 지금 flashlight를 켜진 않고 일단은 그냥 이렇게 숨어 있어요. 자, 위에 보이면 1분 넘게 있죠? 저 시간 동안 이제 버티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저희 survivors들의 승리가 되는 거예요. 뭐야? 아, 저기 클라운 있어요! 저기 옆에 막 뒤지고 있어요! 무서워! 아, 죽었어. <laughs> 아, 저렇게 일일이 다 찾아다니는구나. 와. 제가 저 광대를 얕본 것 같네요. <laughs> 자, 그러면 아까 다시 친구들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가 광대예요. 저희 이제 플레이어들 중에서 랜덤으로 한 명이 클라운이 되거든요. 광대가 돼가지고 이제 나머지 생존자들을 찾아서 이렇게 떼치떼치 칼로 때려주면 되는 거예요. <laughs> 아, 눈 봐. 눈이 X예요, X. 누가 펜사인펜으로 갖다가 얼굴에 그냥 낙서해놓은 듯한 그런 약간 허접하게 그려놓은 그런 그림인데요. <laughs> 뭐야, 얘도 flashlight를 옆에 챙기고 다녀요. 무섭네. 막 이렇게 막 다 뒤지는 거 봐요. 와, 이렇게 다 뒤지는 거 봐. 아니, 근데 여기 이렇게 돼 있으면 생존자들이 숨을 데가 없어요. 근데 도망다니면 또 얘가 이속이 발걸음이 더 빨라요. 일반 플레이어블, 뭐라는 거야. <laughs> 플레이어들보다. 그래서 이게 생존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일단 지금 여기 옆에 보니까 3명 생존했거든요. 와, 이 생존자 3명은 정말 대단해요, 대단해. 저렇게 숨어서 안 들키는 것도 진짜 용한 거거든요. 자, 여기는 뭘까? 와, 여기 케이크도 있어요. 와, 이 케이크 정말 뭘까? 약간 신문지랑 그런 거 잡지책 엄청 압축해 놓은 것 같은 그런 케이크 같아요. <laughs> 케이크가 3단 케이크예요. 와. 이 케이크 맛있겠다. 딸기 케이크! 딸기 케이크 아니네? 체리 케이크인가 봐요. 와, 맛있겠다. 와.
야, 얘들아, 여기 뭐야? 렛츠 파티! 우리 파티하자! Party! Let's party! 예이! 예! <laughs> 옆에 이 친구는 되게 머리에 뿔도 달고, 오! 또 이렇게 바로 소환이 됐네요. 일단 flashlight 켜고, 자, 누가 광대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이미 정해져 있어요. 베이비 치아라는 친구가 지금 광대가 됐는데, 일단 빨리 숨을 곳을 찾아야 해요. 숨을 곳. 여기에 들어가면 안 보일까요? 아, 이 자식이 너 왜 나 따라와? 따라오지 마. 왜 따라와? 너 혼자서 생존해야지. 응? 아, 저 친구가 저 따라와가지고. 아, 어떡하지? 아, 여기 들어갈까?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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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laughs> 여러분. 저 광대 피해서 지금 옆에 나무로 옮겼거든요. 막 번개치고 난리도 아니에요. 이게 번개 칠 때 갑자기 한 번에 확 밝아져요, 맵 전체가. 그래서 여기 숨어있는 생존자들의 위치가 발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잘 숨어야 돼요. 근데 이렇게 지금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잖아요. 근데 이렇게 보면 또 있어요. 그래서 <gasps> 와, 금방 나갔다 들어왔는데, 와. 저 친구 뭐 하는 거야? 너 왜 거기 서가지고 가만히 있어? 어? 광대가 지금 막 뒤지고 다니는 것 같거든요. 여기 앞에 풀숲? <gasps> 제발! 안 돼! 나 어떻게 알았어, 여기 있는 거. <laughs> 아, 어떻게 알았지? 아, 역시 오려고 하면 바로바로 가야 해요. 아, 어쩔 수 없지. 자, 그러면 광대 친구를 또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광대 친구는 이 친구고요. 다른 친구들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친구들이 많이 죽었네요, 지금. 아, 이 친구는 여기 어떻게 올라간 거야? 헉, 어머, 여기 맵 거의 끄트머리인데 여기에 올라왔어요. 여기 어떻게 올라온 거지? 어머. 아, 이 친구 뭐 아이템 같은 게 있나? 여기는 진짜 모를 것 같아요. 여기는 진짜 꿀자리네. 와, 잠깐만. 생존자가 한 명이에요. 이 친구인데 이 친구를 어떻게 찾아요? 못 찾죠. 아, 여기다. 아, 이거 밟고 올라오는 건가 봐요. 아닌가? 아, 여기 어떻게 올라오는 거지? 아, 여기가 진짜 꿀자리네. 아마 요거 뭐야, 암벽하는 이 돌멩이를 밟고 올라오지 않았을까 싶은데 지금 여기 밑에 광대가 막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광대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광대가 죽었네요. <laughs> 자, 그래서 생존자들의 승리.
근데 이게 또 죽으면 캐시를 못 받아요. 돈을 못 받아서. 여기 보면 샵이 있는데 여기에서 횃불 200원, 표지판 400원, 스피드 코일 500원, 빨간 색깔 그거 손전등 800원, 권총이 1500원인데 지금 제가 아까 전에 했었거든요. 한 판 이겨가지고 100원 얻었는데 이게 생존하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아, 이거 뭐야? 저 손자국은 왜 여기 안 들어가지지? 친구들을 지금 정신없이 <laughs> 파쿠르를 하고 있네요. 야! 이번엔 이건 뭐야? 이거 하수구 아니야? 이거 오물 같은데? 슬라임 액체인가? 자, 이번에 클라운은 미스터 프로스트 15라는 친구가 지금 클라운이 됐는데 일단은 친구들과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막 갈라지네요, 친구들이. 여기로 가보도록 할까요? 과연 저의 선택이 맞기를. 가다가 진짜 광대 만나면 정말 재수없는 거거든요. 이제 곧 3초, 2초, 1초 이제 광대가 나올 거예요. Flashlight 끄고 일단은 조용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광대를 피해가지고 숨어 있어야 되는데 저기 있다! 아, 하필 내가 간 곳에 광대가 있다니. 아, 여러분 어떡해요. 빨리 도망쳐야 해요. 도망쳐, 도망쳐. 저 광대를 피해가지고 숨어야 되는데 어디가 숨을 곳이 여기가 진짜 없거든요. 거의 다 이렇게 빵빵 뚫려가지고 숨을 데라고는 진짜 이런 구석에 숨을 수밖에 없거든요. 여기 출발 지점인데? 아, 여기로 오면 진짜 망하는데. 일단은 여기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나가서 아까 오른쪽에 있었으니까 오른쪽 피해가지고 왼쪽에서 숨을 만한 곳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뭐야. 저 친구 저기 왜 왔다 갔다 거리지? 설마? 근데 이거 맵이 넓어가지고 약간 미로 같잖아요. 그래서 광대가 좀 찾기 힘들 것 같기도 하거든요. 지금 벌써 40초, 45초, 44초 정도 남았어요. 생각보다 이게 찾기가 힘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는 여기에 이 자리에 짱 박혀서 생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내 앞에 클라운이 지나가지 마라. 아, 무서워. 일단은 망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망보다가 또 죽는 거 아닌가? <laughs> 저 친구는 진짜 그냥 저기 가만히 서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 이제 몇 초 안 남았어요. 뭐야? 몇 초 안 남았는데. 아, 저기 오고 있어요. 저기 광대 보이세요? 아까 오른쪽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 나 못 봤나? 괜히 쫓아가다가 죽는 거 아니야? 오, 예. 여러분, 저 혼자 살아남았어요. 저 혼자. 헉, 대박. <laughs> 와, 여러분, 저 혼자 살아남았어요. 저 그래서 200원 됐어요, 이제. 200원. 이거 횃불 토치 살 수 있는데, 토치보다는 일단은 더 모아서 더 좋은 걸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이제 맵을 기다리는 동안, 여긴 뭐지? 여기 한번 가볼까요? 점점 뭔가 입구가 좁아지는 느낌? 뭐지? 뭐야? 여기 왜 다 모여있어? 여기 뭔데? <laughs> 여러분, 여기 뭐예요? 친구들이 다 여기 모여가지고, 뭐야? 안 보여. 헉? 뭐야? 여기 뭐 하는 곳이야? 너네 왜 그래? 어머, 깜짝이야. 이거 어디야? 이 맵은 좀 달라요. 여기는 완전 이렇게, 뭐야, 거대한 풀이 있네요. 여기 무서운 묘지도 있어요. 여기에서 누군가 죽었나봐요. 아, 여러분, 여기 죽음, 여기, 또 여기, 저, 여기 숨으면 또 들켜갖고 죽을 것 같죠? 아, 그러면 어디로 가야 안 들키고 안 죽을까요? 여기 집도 있네? 여기 집에 왠지 들릴 것 같은데? 와, 여기 집 좋다. 여기 집에 있으면 안 들킬까요? 집에 있으면 들킬 것 같은데? 일단은 저 여기에서 대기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 야, 너 왜 flashlight 저 친구가 켜고 다니면 클라운 눈에 더 띌 확률이 더 높거든요. 이 친구 여기 숨어있네요. 저도 일단 여기 숨어서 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번에 클라운은 TVYHERCR인가 CR이라는 친구가 클라운이 됐어요. 일단은 저 광대가 꼼꼼한 광대인지 아니면 그냥 대충 하는 광대인지 몰라서, 꼼꼼한 광대면 진짜 여기 일일이 헉! 봤어요? 금방? 광대 지나간 거? 아, 무서워. 여러분, 아, 여기 금방 이렇게 지나간 거 봤죠? 헉, 이게 진짜 스릴감이 있다니깐요? 야, 친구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가만히 있어. 너 그렇게 하다가 네 머리 삐죽 튀어나와가지고 밖에 들키면 너랑 나랑 다 죽어. 어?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 자, 위에도 확인해주세요. 제 머리가 튀어나왔나 안 튀어나왔나? 친구야, 너랑 나랑은 이제 같은 한 배를 탔어. 그리고 너 안 춥니? 너 옷 좀 입고 다녀. <laughs> 아무리 남자라지만 그래도 이 추운 가을 날씨에 옷은 입고 다녀야 될 거 아니야? 그래놓고 선글라스는 왜 끼고 다녀? <laughs> 왜 끼고 다녀? <laughs> 팔은 왜 그래? <laughs> 친구한테 말 걸어볼까요? Hi. 안녕? 혹시 내 말풍선 보이니? 그러면 진짜 큰일 난데. 친구야. 친구야. 내 말 안 보여? 내 말 안 보여? 나 옆에서 너 보고 있는데. 너 나 보는 거 아니었어? 선글라스 끼고 있어서 너의 눈동자가 어디를 바라보고 있는지 모르겠어. <laughs> 와, 여러분, The Clown has died. 죽었대요. 와, 이번엔 생존자가 굉장히 많네요. 자, 그래서 오늘 해본 게임은 스마일이라는 게임이었고요. 무서운 살인마 광대를 피해서 생존하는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저는 여기서 물러가 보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안녕!